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세상에는 참으로 많은 교회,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저마다 신앙의 색깔, 신앙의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특징들을 정리해 보면 크게 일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일곱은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의 모습과도 유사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일곱 교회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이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원하시는 그러한 신앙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에베소 교회를 살펴보도록 합니다. 에베소 지역은 여기 지금 이제 PPT를 그 다음 보시면 PPT 지도에서 볼 수 있듯이 지중해가 있고 그리고 거기에 소아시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밧모섬이 조그맣게 있죠. 밧모섬에서 소아시아로 들어가면 첫 번째 보이는 교회가 거기 그 지역이 에베소입니다. 지금의 터키의 항구 도시입니다. 에베소는 당시 소아시아에서 가장 큰 규모의 도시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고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아데미 신전이 있습니다. 그 에베소 거기에 있는 그 아데미, 영어로는 이제 다이아나예요. 다이아나. 이 아데미 이 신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풍요와 다산을 주관하는 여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대의 이방 종교가 그러했듯이 당시 사람들은 신전 제사 후에 우상의 제물을 먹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신전 여사제와 음행을 했습니다. 부도덕과 음란 그리고 우상 숭배와 이교 미신이 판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에베소였습니다. 게다가 당시 에베소 상인들은 말이죠, 금과 은을 가지고 아데미 여신의 그 신상을 아주 조그맣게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팔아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이 아데미 여신의 신상을 가지고 다니면 여행할 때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다. 배 타고 멀리 가야 되는데 안전하게 항해를 할 수 있다. 또 육지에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다. 그리고 또 집에 가면 풍년이 기다리고 있고 번영을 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 그런 미신 때문에 당시 그 우상 산업은 크게 흥행했었습니다. 이제 이런 도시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곳은 복음의 씨앗을 뿌리기가 너무나 힘든 그런 척박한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 나오게 되었고, 그래서 거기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 교회가 이제 에베소 교회예요. 사도 바울이 세웠고, 사도 바울이 이곳에서 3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또 선교 여행을 위해서 또 그 자리를 떠나니까 대략 한 AD 54년경에 바울의 수제자였던 디모데가 그곳에 와서 목회를 했습니다. 디모데 알죠? 얼마나 목회를 잘했을까요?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았던 디모데가 말씀을 아주 차근차근히 잘 가르쳤습니다. 근데 이 디모데가 이제 또 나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 5월 아데미 축제가 있는데 거기 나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붙잡히게 돼요. 그리고 또 그가 감옥에 갇히게 되니까 이제 담임 목사님도 없으니까, 그래서 아마도 AD 67년경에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를 모시고 그 에베소에 가가지고 그곳에서 쭉 목회를 했었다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요한이 사역하던 그 당시의 그 초대교회, 기독교가 출현한 지 얼마 안 되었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교리가 확실히 정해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난히 이단 사상, 거짓 교훈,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나서 복음을 흐려놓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영지주의라고 하는, 영지버섯 아니고 영지주의라고 하는 그런 이단이 판을 쳤어요. 근데 그 영지주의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니골라당이에요. 니골라. 아까 말씀 읽으실 때 니골라 이게 나왔잖아요. 니골라당이었습니다. 이 니골라당의 핵심 교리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믿기 때문에 계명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2장 3절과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여기 그는 예수를 말합니다. 예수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즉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는다면 계명을 안 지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계명을 더 잘 지킨다는 거예요. 그런데 니골라당은 그 반대로 가르쳤어요.
두 번째로 니골라당은 육은 더럽고 영은 선하다고 하는 그런 이원론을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육은 육이고 영은 영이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육체를 가지고 방종하며 방탕한 그런 죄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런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육체로 행하는 것이니까 영혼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질 않는다. 영혼의 순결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 따라서 어떤 죄를 져도 문제될 것이 없다. 이런 주장을 그들이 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런데 당시에 이상하게도 이런 니골라당의 사상이 상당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더욱이 당시에는 이 황제 숭배가 요구되었기 때문에 핍박과 순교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니골라당의 가르침에 귀가 솔깃했습니다. 니골라당은 우상을 향해서 분향을 한다 할지라도 마음속으로 아이, 우상은 없어 이렇게 생각하면 괜찮다는 거예요. 황제를 숭배하고 우상 앞에 절을 해도 마음속에 이건 내 본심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에베소 교인들은 이에 대해서 단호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그들은 신앙의 정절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당시 에베소에 만연되어 있었던 우상 숭배와 음행을 일삼는 사람들의 행위가 왜 잘못되었는지, 그들이 사도 바울로부터 디모데로부터 사도 요한으로부터 배웠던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해서 너희들이 왜 잘못됐는지 하는 것을 아주 명명백백하게 드러냈어요. 그래서 니골라당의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딱 했습니다. 니골라당의 주장을 용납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칭 사도라고 하지만 거짓을 말하는 자들을 올바른 신앙으로 다 분별해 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과 핍박을 참고 견뎠습니다. 주님 섬기는 일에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정말 열심히 했어요. 오늘날로 하자면 올바른 믿음 생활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했던 그런 성도들이었습니다. 또 어려운 상황을 인내로 참아냈던 그런 성도들이었어요. 이러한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칭찬하시죠. 2절 보니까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3절에 보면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안다고 하셨습니다. 안다. 알고 아노라. 정말 주님께서는 그들의 주님 향한 수고와 인내와 근면과 노력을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4절에 있는 대로 그들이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처음에는 주님을 향한 순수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처음 사랑은 계산적이질 않았고 이기적이질 않았습니다. 열정이 있었고 희생이 있었고 열심이 있었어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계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매너리즘, 형식주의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계산을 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감사와 기쁨이 사라지죠. 형식주의에 빠지면 감사와 기쁨이 사라집니다. 또 그들은 성도 간에 있어서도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처음에는 서로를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러나 교회를 미혹하는 자들과 그리고 거짓 사도들을 분별해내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성도가 서로를 막 의심하게 되고 감시하게 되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되면 그들을 정죄하는 그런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냥 시장에 가다가 우연히 거짓 사도 옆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어떤 사람이 그걸 딱 보고서는 왜 그 사람 만났느냐? 왜 너 그 옆에 갔느냐? 하면서 막 눈에 불을 켜고 따지는 거예요. 아니, 그냥 시장 지나가다가 그 옆을 지나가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 말을 잘 믿지를 않고 의심하고 자꾸 꼬치꼬치 캐묻고 무섭게 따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이것은 당시 교회를 이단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한 몸부림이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성도의 미덕인 사랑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정통 교리의 불꽃이 사랑의 불꽃을 압도하게 되면 오히려 더 차가워지고 냉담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질 않고 너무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옳고 그름을 지나치게 따지다 보면 옛 명언과도 같이 성도의 가장 아름다운 표지인 사랑과 관용의 그 아름다움을 잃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도 좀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도 얼마든지 그와 같은 잘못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바른 교리 중요하죠. 또 사랑, 이 두 가지가 다 같이 똑같이 중요해요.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정말 균형에 맞춰서 잘 병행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바른 교리와 사랑, 이 두 가지 균형을 잃지 않고 다 유지하는 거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자기는 법과 규칙을 잘 지킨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예배 시간도 정확하게 잘 지키고 주일은 절대로 빼먹지 않고 나는 잘 지켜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좀 눈을 감아주고 용납하는 거, 이거 참 어려워요. 주일을 잘 지키는 사람은요, 주일을 안 지키는 사람 보면 믿음이 도대체 무슨 믿음이야? 이런 생각을 해요. 응? 힘들고 어렵고 나 그런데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그러는데 뭐 심심하면 교회 안 나오고 그런 사람 보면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거야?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간을 철두철미하게 잘 지키는 사람은요, 시간을 잘 안 지키는 사람 머리를 흔들어요. 못마땅하게 생각해요. 두 가지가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두 가지. 더욱이 지상교회는 이 불완전한 인간이 모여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공동체 속에서 바른 교리를 따르면서 동시에 교회의 본질적 미덕인 사랑과 관용을 잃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거예요. 죄는 미워하지만 죄인을 사랑하는 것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죠? 우리는 죄는 미워해야 되고 죄인을 사랑해야 된다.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려고 하지만 막상 그렇게 잘 안 되잖아요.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렇다 할지라도 그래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사랑하라. 그래도 사랑하라. 종종 어떤 교회를 보면 이단성의 문제가 아닌데도 교회가 분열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제 반갑게 인사를 나누던 성도들이 갑자기 돌변해서 서로에 대해서 모른 체를 하고 서로에 대해서 험담과 비방을 하는 일들이 분열하는 교회 속에 종종 나타납니다. 이것은 정말 주님의 몸을 잡아뜯는 그런 모습이죠. 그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인종을 떠나서 모든 것을 다 통해서 우리는 한 몸이에요. 한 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에요. 교회는 무조건 사랑해야 되고 그렇다 할지라도 사랑해야 돼요. 교회는 처음 사랑을 잃으면 안 되죠. 여러분, 교회가 성도가 처음 사랑을 잃게 되면 그것은 이미 생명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처음 사랑을 잃으면 주님이 그 촛대를 옮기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그 촛대를 옮기시면 어떻게 됩니까? 촛대를 옮기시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빛이 사라지죠. 어두움이 옵니다. 능력이 사라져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떠나게 되고 어두워지고 암울해지고 그리고 캄캄해집니다.
또한 교회는 인종차별을 하면 안 돼요. 그죠? 빈부차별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 다른 인종에 누가 왔어요? 차별하면 안 되죠. 부자든지 가난한 사람이든지 어떤 종류의 사람이든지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대해야 되죠. 또 지식이 많건 적건 지식 차별하면 안 되죠. 만약에 차별하면, 그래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면 주님이 떠나십니다. 예전에 동부의 어떤 흑인이 사업차 남부에 갔다고 합니다. 주일이 되어서 교회를 갔는데, 그런데 안내하는 사람이 그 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가로막는 거예요. 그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곳은 백인들만 다니는 교회입니다. Just only white people을 위해서 이 교회가 있다, 뭐 이런 얘기겠죠. 당신이 들어가게 되면 교회에 혼란이 생겨서 예배를 하지 못합니다. 가로막는 거예요. 이 충격을 받은 흑인이 교회 밖 계단에서 정말 마음 아파하고 있는데, 그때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고 그래요. 얘야, 나도 이 교회는 들어가지 못한단다. 그래서 나도 밖에서 이렇게 배회하고 있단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인종인 것 같아요? 유대인이에요? 예수님은 유대교 배경에서 성장하셨지만 유대인은 아니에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어요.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인종인지 몰라요. 성경을 정확하게 보면 그렇습니다. 몰라요. 백인지 흑인지 황인종인지 몰라요. 백인만, 흑인만, 우리만 그런 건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백인만 가는 교회라면 예수님 못 들어가시잖아요. <laughs> 예수님은 모든 인종을 초월하세요. 그래서 모든 인종을 다 사랑하십니다. 다 사랑하세요. 하지만 정말이지 우리 예수님은 사랑 없는 교회에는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사랑 없는 교회는 촛대를 옮기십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에 대해서 주님이 처방을 내리십니다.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여기 보니까 세 가지 동사가 나오고 있어요. 생각하고 회개하고 가지라. 여기서 우리는 3R, 3R을 하라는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R, remember, remember 하라. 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너희들 과거에 이렇게 이렇게 너희 살지 않았니? 쭉 그들의 행위를 쫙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리멤버 해보라는 거예요. 다 생각하고 자신의 처음 사랑의 그때의 그 모습을 기억하고 내가 무엇 때문에 처음 사랑의 그 모습을 잃게 되었는지를 정확하게 원인 규명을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두 번째 R은 repent예요. 회개하라. 회개하여 어디서 잘못되었는지를 알았다면 그 잘못된 행위와 길에서 돌이키라는 것이죠. 여기서 회개는 즉각적인 회개를 말해요. 그리고 단호한 회개를 말합니다. 미적미적하지 말고 잘못된 줄 알았으면 자꾸 이유와 변명을 대지 말고 그 즉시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리고 세 번째 R은 recover. recover해라. 처음 행위를 가져라. 회복해라. 처음 행위를 회복하라. 처음 사랑을 회복해서 하나님과 뭇사람에 대해서 올바른 관계를 가지라. 그렇게 되면 너희들은 이기는 자가 된다. 그렇게 되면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 그리고 그렇게 이기는 자가 되면 하나님의 축복과 상급을 너희들이 받게 될 것이다. 구체적으로 어떤 상급을 받는가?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여러분, 그 감이 오십니까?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오, 이 본래 하나님께서는 말이죠, 에덴 동산에다가 많은 과실나무를 심어주셨죠. 우리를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에덴 동산 중앙에는 특별한 나무 두 그루를 두셨습니다. 어떤 나무들입니까? 하나는 먹지 말라고 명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먹으면 죽게 되는 선악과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먹으면 계속해서 생명을 누리게 되는 생명나무예요. 이 두 가지를 동산 중앙에 딱 두셨어요. 당시 아담과 하와는 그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그들이 즉시로 이 생명나무 열매를 따가지고 그것을 먹을 법한데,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러나 그들은 생명나무의 열매 대신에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는 옛뱀, 곧 마귀의 꾀임에 빠져가지고 하나님께서 금하신 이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이젠 사망으로 떨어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거기다가 그룹들을 두시고 두루두는 화염검을 두셔서 그 어느 누구도 생명나무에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지키셨다고 되어 있어요. 어느 누구도 생명나무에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그 열매를 따먹을 수가 없어요. 정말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생긴 것이죠. 그런데 가만 보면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은 선택권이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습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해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것인가? 아니면 끝끝내 그 사랑하기를 거부해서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진 자가 될 것인가 하는 그 문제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두 개가 있어요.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생명나무 열매. 이거 먹으면 생명나무 먹는 거예요. 그 열매 먹는 거예요. 그걸 거부하면 정반대의 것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돼요? 당연히 처음 사랑을 선택해야 되죠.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는 불순종의 선악과를 먹으면 안 돼요. 미움과 시기 또는 다른 성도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선악과를 먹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돼요. 그러면 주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는 거예요. 그 어느 누구도 먹지 못했던 그 생명나무의 열매. 어느 누구도 못 먹었어요. 그룹들과 화염검으로 둘러싸여서 그 어느 누구도 가까이 하지도 못했고 어느 누구도 먹을 수 없는 그 생명나무 열매. 먹으면 계속해서 생명을 주는 그 신비로운 생명나무의 열매, 그 열매를 먹게 되는 거예요. 처음 사랑을 회복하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저는 설교 초두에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는 모든 교회 혹은 모든 성도들의 일곱 가지 유형을 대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오늘날에는 에베소 교회와 같은 그런 교회가 있어요. 에베소 교회와 같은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위해서 열심히 봉사도 하고 수고도 하고 참기도 하고 또 말씀도 열심히 배우고 교리도 배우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처음 사랑의 모습을 잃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는 모습은 우리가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빛을 발하게 돼요. 교회가 교회다워져요. 우리가 정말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가 정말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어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여요. 기독교 구전과 역사에 의하면 밧모섬에 유배되었던 사도 요한은 당시 핍박자 도미티안 황제가 암살을 당하고 난 다음에 그로부터 3년 후에 AD 98년경에 이제 유배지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그 밧모섬에서 풀려나가지고 다시 에베소로 가서 거기서 사역을 합니다. 하지만 너무 이제 연로해서 오래 서서 설교를 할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앉아서 설교를 하게 되었는데 언제나 주제는 무엇이었느냐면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이 주제였어요. 하루는 제자들이 선생님, 오늘은 우리에게 새로운 말씀을 좀 들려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그 백발의 노구는 또 두 손을 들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소자들아, 내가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정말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마음으로 진실과 행함으로 정말 사랑하라는 거예요. 처음 사랑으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사랑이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기독교 핵심이죠. 사도 바울이 강권한 것도 바로 사랑이 아니었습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말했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을 말하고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건 소리나는 구리 울리는 꽹과리에 지나지 않는다. 나에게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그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다 구제를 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는 데에 내어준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여러 가지 일들을 잘 할 수가 있어요. 교회에서 정말 이 일 저 일에 열심히 있는 그 부지런한 일꾼이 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쉬지 않고 몰두할 수도 있고요. 많은 돈으로 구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사랑이 없다면, 혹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면 그것은 나에게 아무 유익이 없어요. 오늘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거 들어야 돼요. 그 말씀이 여러분의 가운데 들리지 않습니까? 도대체 내가 어디서 떨어졌는가? 그것을 생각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금 처음 사랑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모두 처음 사랑을 다 회복해서 하나님 낙원의 그 신비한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되는 영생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